서이장 3분 농법.
농사직.
서이장의 3분 농법! <laughs> 자, 오늘은 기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거예요. 농촌에서 많이 쓰는 경운기입니다. 짜잔! 돈이 없어서 트랙터는 못 사고 경운기입니다. 경운기 가장 많이 쓸 텐데 경운기 굉장히 위험해요. 저도 옛날에 이 경운기 몰다가 한번 박을 뻔한 적이 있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경운기를 몰려면 차도 시동 걸듯이 경운기도 시동 걸어야 됩니다. 보시면 요즘에는 다 편하게 이렇게 키로 시동하는 게 나와 있어요. 근데 저도 이게 제게 아니라서 전재호 사장님 건데 키를 잃어버리셨다 그래서 <laughs> 어쩔 수 없이 수동으로 걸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어르신분들은 다들 요거 보면 다 아실 겁니다. 돌리는 거. 자, 돌리는 거는 요 옆쪽에 보면 꼭다리 여기 있죠. 꼭다리 돌려야 되는데 그 전에 해야 될 작업이 뭐냐면 여기 RPM 올리는 거 요거를 높이셔야 돼요. 쫙 높이시고 그 다음에 중립 걸렸는지 보고 브레이크 걸렸는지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꽂아줍니다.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. 자, 요거 이상한 요 지붕같이 생긴 거 바로 밑에 보면 제끼는 게 있습니다. 요거를 안 제끼고 돌리면 걸려요. 그냥 안 돌아가요. 그래서 요거를 누르고 돌리시면 돌아가죠. 보시다시피 돌아가죠. 이렇게 돌리셔야 돼요. 근데 돌릴 때 유의사항이 있어요. 다들 요거를 제대로 못 꽂으셔가지고 이거를 돌리다가 빠지면 턱 맞거나 이빨 맞으면 강냉이가 털립니다. 저도 얼마 전에 요거 돌리다가 너무 정신없어서 여기 턱이 다 조심하셔야 돼요. 예. 그럼 제가 한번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동은 이 리듬이 중요합니다. 이 기계와 이 몸이 물, 화, 일, 체 이렇게 돼야 되는데 기계와 몸이 한 몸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자, 누르고 이거를 돌려주세요. 자, 내려갈 때 힘주고 올라올 때 힘 빼고 내려갈 때 힘주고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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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 걸리죠? 자, 해보겠습니다.
이걸 낮춰주시고. 낮춰주시고. 자, 시동 걸었죠? 시동 걸었을 때, 시동 끌 때는 딴 거 없어요. 그냥 아까 올린 RPM을, 자, 올리면 다다다다다다다다 내리면 꺼지죠. 그래서 요거를 아예 내리면 시동이 털털털털털털 꺼집니다. 다들 요 시동 거실 때 조심해야 되는, 돌릴 때 빠지면 강냉이 털린다. 요거 조심하시고요. 경운기 열심히 쓰셔서 기분 좋은 농사 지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서이장의 3분 농법이었습니다.